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보이스트롯 우승자 뮤지컬 배우 박세욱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박세욱 씨의 남다른 효심이 시청자분들에게 뭉클한 감동을 안기고 있습니다. 엠비엔 보이스트롯이 재방송이 된 가운데 출중한 노래 실력으로 이십오 년 무명의 설움을 씻고 당당히 우승 왕관을 쓴 박세욱 씨에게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박세욱 씨는 일 라운드부터 십사 크라운을 획득해 실력을 보여주면서 승승장구해왔습니다. 소감을 묻는 말에 박세욱 씨는 부모님께서 항상 응원을 해주신다며 한 번은 행복하냐고 물어보시더라. 행복하다고 하니까 그럼 하라고 하시더라 라며 부모님을 언급했습니다. 또 부모님은 제 꿈을 지켜내주시는 원동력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남다른 효심에는 이유가 있었는데요. 박세욱 씨는 보이스트롯 일 라운드에서 어렸을 때 아버지께서 사고를 겪으셔서 후천적으로 몸이 불편하시다. 그런데도 계속 일을 하시면서 저를 응원해주신다고 고백했습니다. 박세욱 씨는 그런 부모님께 용돈 한번 드리지 못할 때 곤욕스럽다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님이 늘 응원해주셔서 이대로 포기할 수가 없다라고 전했습니다. 결국엔 그 효심 덕분에 보이스트롯 우승까지 이끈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박세욱 씨가 부모님을 향한 효심에 결국 눈물을 쏟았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지난 시월 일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 방송된 추석 특집 보이스트롯에서는 우승자 박세욱 씨를 비롯해 이십육 인의 참가자들이 다시 한번 총출동했는데요. 이날 방송에서는 박세욱 씨가 부모님과 영상통화를 하며 눈물을 펑펑 흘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박세욱 씨의 부모님은 이십오 년차 무명 배우에서 기적의 주인공으로 우뚝 선 아들의 모습이 화면에 비치자 우리 가문의 자랑이다. 세상에서 우리 아들 같은 아들 있으면 나와보라고 해보라 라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이에 박세욱 씨는 보이스트롯을 시작으로 앞으로 더 오래 효도할 수 있게 모두 건강하시면 좋겠다며 눈물을 쏟았습니다. 이 또한 시청자들의 뭉클함을 자아내기도 했는데요. 추석 특집 보이스트롯에서는 보이스팀 십삼 인과 트로팀 십삼 인이 각각 팀을 이루어 상품을 걸고 다양한 대결을 펼치는데요. 한가위 뽕 대결, 얼쑤, 흥부자 대결 등 귀호강 대결뿐만 아니라 명실상부, 빼놓을 수 없는 한가위 게임 씨름, 닭싸움까지 풍성한 재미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또 보이스트롯 탑쓰리와 올크라운을 획득한 출연진들의 심장 쫄깃한 빅매치도 예고돼 있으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부가 오늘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 방송이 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박세욱 씨가 실천하는 엔지오 함께하는 사랑밭의 홍보대사로 위촉돼 화제입니다. 함께하는 사랑밭은 구월 팔일 박세욱 씨와 함께 구로동에 위치한 사옥 내에서 홍보대사 위촉식을 진행했다고 밝혔었는데요. 박세욱 씨는 보이스트롯에서 쟁쟁한 실력자들과 박빙의 대결을 펼친 끝에 최종 우승자가 되어 이십오 년차 무명배우에서 신예 트로트 스타로 등극했습니다. 이렇게 성공 신화를 이룬 박세욱 씨가 자신의 긍정 파워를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달하며 함께하는 사랑밭과 함께 선행 나눔에 동참하게 되었는데요. 지난 위촉식에서는 함께하는 사랑밭 권태일 상임이사가 참석해 박세욱 씨에게 직접 위촉패를 전달했으며 앞으로 함께하는 사랑밭의 홍보대사로서 국내뿐만 아니라 전세계 소외 계층을 도와주기 위해 다양한 활동에 앞장서게 될 예정입니다. 박세욱 씨는 그동안 많은 이에게 어떤 도움이 될지 고민했었다. 그런데 이렇게 귀하고 영광스러운 자리에 저를 위촉해줘서 너무 감사하다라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어 그는 힘든 이웃을 위해서 열심히 두 발로 뛸 것이며 나에게 걸맞은 일들을 최선을 다해 하겠다며 홍보대사로서의 굳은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이에 함께하는 사랑밭의 권태일 상임이사는 정말 애정을 가지고 내 몸처럼 생각하고 일하는 홍보대사가 될 것 같다. 앞으로 지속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함께 나눔 활동을 하기를 바란다라고 격려했습니다. 한편 삼십사 년의 전통을 가지고 나눔을 실천하는 엔지오 함께하는 사랑밭은 박세욱 씨와 함께 사회공헌 활동에 앞장설 계획입니다. 앞으로의 박세욱 씨의 활동이 더더욱 기대가 많이 되네요. 화제가 되었던 박세욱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